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사일 목요일 열린비전교회 새벽기도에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이 아침 우리가 함께 나누실 본문은 시편 칠십칠 편 일 절로 이십 절입니다. 구약성경 시편 칠십칠 편 일 절로 이십 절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리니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내게 귀를 기울이시리로다. 나의 환난 날에 내가 주를 찾았으며 밤에는 내 손을 들고 거두지 아니하였나니 내 영혼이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도다. 내가 하나님을 기억하고 불안하여 근심하니 내 심령이 상하도다. 셀라. 주께서 내가 눈을 붙이지 못하게 하시니 내가 괴로워 말할 수 없나이다. 내가 옛날 곧 지나간 세월을 생각하였사오며 밤에 부른 노래를 내가 기억하여 내 심령으로 내가 내 마음으로 간구하기를 주께서 영원히 버리실까? 다시는 은혜를 베풀지 아니하실까? 그의 인자하심은 영원히 끝났는가? 그의 약속하심도 영구히 폐하였는가? 하나님이 그가 베푸실 은혜를 잊으셨는가? 노하심으로 그가 베푸실 긍휼을 그치셨는가 하였나이다. 셀라. 또 내가 말하기를 이는 나의 잘못이라 지존자의 오른손에 해 곧 여호와의 일들을 기억하며 주께서 옛적에 행하신 기이한 일을 기억하리이다. 또 주의 모든 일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며 주의 행사를 낮은 소리로 되뇌이리이다. 하나님이여, 주의 도는 극히 거룩하시오니 하나님과 같이 위대하신 신이 누구오니이까? 주는 기이한 일을 행하신 하나님이시라. 민족들 중에 주의 능력을 알리시고 주의 팔로 주의 백성 곧 야곱과 요셉의 자손을 속량하셨나이다. 셀라. 하나님이여, 물들이 주를 보았나이다. 물들이 주를 보고 두려워하며 깊음도 진동하였고 구름이 물을 쏟고 궁창이 소리를 내며 주의 화살도 날아갔나이다. 회오리 바람 중에 주의 우레소리가 있으며 번개가 세계를 비추며 땅이 흔들리고 움직였나이다. 주의 길이 바다에 있었고 주의 곧은 길이 큰 물에 있었으나 주의 발자취를 알 수 없었나이다. 주의 백성을 양떼같이 모세와 아론의 손으로 인도하셨나이다. 아멘.
여러분, 성도된 우리에게는 기대가 있습니다. 고난당하고 있는 내가 부르짖을 때에 하나님이 귀를 기울이시리라, 하나님이 건져주시리라 하는 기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고난이 다가올 때 하나님께 기대로 나아갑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시간은 우리의 시간과 차이가 있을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건져주시는 시간은 우리가 기대하고 있는 시간하고는 차이가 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건져주심이 더디 오게 되는 경우에 우리는 실망하고 또 낙담합니다. 오늘 시편 칠십칠 편의 기록자도 우리가 겪는 이런 상황을 동일하게 겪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환난 날을 맞이한 이 시인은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그가 지금 고난 중에 있는 것입니다. 그의 마음속에는 하나님을 향한 기대가 가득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향해 부르짖습니다. 바로 우리의 기대와 동일한 기대이죠. 일 절 말씀입니다. 내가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리니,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내게 귀를 기울이시리로다. 그의 이러한 하나님을 향한 부르짖음은 밤에도 계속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일하심, 하나님의 건져주심, 하나님의 귀 기울이심은 드러나지 않았습니다. 그의 근심과 불안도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결국 그는 잠을 잘 수 없을 정도로 괴로워했습니다. 시인은 기도를 멈추고 생각에 빠졌습니다. 이전에 좋았던 시절을 생각해 보니 지금의 상황은 더 아프게 다가왔습니다. 시인의 마음은 여러 가지 질문들로 복잡해졌고 염려와 걱정이 가득 찼습니다. 그의 염려와 걱정이 드러나고 있는 부분이 칠 절로 구 절입니다. 주께서 영원히 버리실까? 다시는 은혜를 베풀지 아니하실까? 그의 인자하심은 영원히 끝났는가? 그의 약속하심도 영구히 폐하였는가? 하나님이 그가 베푸실 은혜를 잊으셨는가? 노하심으로 그가 베푸실 긍휼을 그치셨는가? 이렇게 끝나버리는 게 아닐까? 하나님이 나를 버리신 게 아닐까라는 이 질문에 걱정이 계속해서 더해지고 더해졌습니다.
고난의 깊은 밤을 맞이했을 때 성도된 우리는 기도하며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그러나 이러한 기도 속에도 불안과 근심이 사라지기는커녕 계속 커질 때가 있습니다. 염려와 걱정이 가득 차게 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하나님은 분명히 일하시는 분이십니다. 고난 중에 하나님께 나아갔던 시인은 헛일한 게 절대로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 부르짖었던 시인에게 하나님이 일하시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바로 시인의 생각이 갑자기 변한 것입니다. 십 절을 기준으로 이 앞과 뒤는 분위기가 달라집니다. 십 절과 십일 절입니다. 또 내가 말하기를 이는 나의 잘못이라. 지존자의 오른손에 해 곧 여호와의 일들을 기억하며 주께서 옛적에 행하신 기이한 일을 기억하리이다. 그가 염려하면서 하나님이 혹시 떠나신 거 아닌가라고 염려했던 이 염려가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을 기억하는 것으로 지금 바뀌어지는 것입니다. 바로 조금 전과는 완전하게 다른 마음입니다. 이러한 변화는 갑작스러운 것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이 변화가 그가 앞부분에 썼던 생각의 생각의 끝에서 나온 그러한 이 결론은 아니었습니다. 고민의 결과로 얻게 된 산물이 아니었다는 말씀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기도하는 중에 있던 시편 기록자에게 주신 새로운 마음입니다. 삼 절에서 하나님을 기억했던 그, 오늘 이 시편 칠십칠 편의 전반부에서 하나님을 기억했을 때는 그의 마음속에 불안과 근심, 마음의 상함을 경험했었습니다. 그런데 십 절과 십일 절에서 하나님의 일을 기억하고 있는 이 부분은 앞하고는 다른 방향으로 진행이 됩니다. 십이 절을 보시죠. 또 주의 모든 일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며 주의 행사를 낮은 소리로 되뇌이리이다. 시편 기자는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조용히 읊조리며 되뇌었습니다. 계속해서 하나님이 하셨던 일들을 생각하고 묵상하고 하나님 앞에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그 끝에서 하나님을 향한 찬양을 회복했습니다.
십삼 절에서 십오 절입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도는 극히 거룩하시오니 하나님과 같이 위대하신 신이 누구오니이까? 주는 기이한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이시라. 민족들 중에 주의 능력을 알리시고 주의 팔로 주의 백성 곧 야곱과 요셉의 자손을 속량하셨나이다. 어떻게 이런 반전이 생긴 것일까요? 이건 전적으로 하나님이 하신 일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영적으로 무능력한 사람들입니다. 우리 스스로는 선한 것을 이룰 수도 없으며 생각할 수도 없는 사람들입니다. 이 시편 기자가 회복하게 된 것은 하나님이 일하셨기 때문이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일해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을 향한 찬양을 회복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의 자녀들에게 선한 마음을 주십니다. 온전한 마음을 주십니다. 이제 그는 다른 관점에서 하나님을 바라보게 됐습니다. 먼저 시인은 창조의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하나님은 천둥과 번개, 회오리 바람을 다스리시고 조종하셔서 혼돈을 질서로 바꾸시는 창조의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그가 고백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 닥친 이 어려운 일들과 환난과 고난은 우리의 삶을 뒤죽박죽으로 만들어 놓은 혼돈이죠. 그런데 이 혼돈의 것을 질서로 바꾸시는 분이 한 분 계십니다. 바로 우리 주님이십니다. 주님은 우리의 삶에 닥친 혼돈을 질서로 바꾸십니다. 풍랑치는 바다를 향하여서 잠잠할 것을 명령하시고 그 바다를 다시 질서 잡으신 분이 바로 우리 주님 아니십니까? 또한 시인은 이미 일하고 계셨던 하나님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출애굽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의 눈 앞에는 홍해가 있었고요. 뒤에는 애굽의 군대가 있었습니다. 그들은 두려워했고요. 그리고 하나님을 원망했습니다. 어디로도 생명이 있는 길이 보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눈높이에서는 어디에도 생명의 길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시인은 놀라운 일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십구 절입니다. 주의 길이 바다에 있었고 주의 곧은 길이 큰 물에 있었으나 주의 발자취를 알 수 없었나이다. 그는 이미 주님의 길이 바다에 있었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는 이미 방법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일을 통하여서 이 시인은 이제 자신의 눈앞에 있는 그 근심과 불안, 더 이상 길이 없어 보이는 이 여러 가지 일들, 이게 여전히 그대로 있었지만 하나님에게는 길이 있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혼돈을 질서로 바꾸시는 창조의 하나님이시며 또한 출애굽 당시 바다의 길을 준비하시면서 이미 일하신 능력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사실을 고백한 이 시인은 다시 한번 이십 절을 통해서 고백하고 있습니다. 주의 백성을 양떼같이 모세와 아론의 손으로 인도하셨나이다. 절망의 밤을 지나며 가졌던 불안과 근심을 드디어 그가 떨쳐버리게 된 것이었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성도인 우리에게도 절망의 밤은 찾아올 수 있습니다. 생각할수록 근심과 불안이 깊어지는 밤은 성도된 누구에게나 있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찾고 부르지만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는 것 같이 느껴지는 그런 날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때에도 하나님께 나아가겠다라고 하는 결심, 기도하겠다는 결심을 놓치지 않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고난 중에 하나님께 나아가는 성도, 하나님께 부르짖는 성도에게 하나님은 분명히 일하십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며 인도하신다는 사실을 깨닫게 하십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떠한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말고 기도를 멈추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의심이 생기고 고민이 있다 할지라도 결코 기도를 멈추지 않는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살아가는 중에 만나는 여러 고난과 절망의 시간들 속에 우리의 마음속에는 참 여러 가지 생각들이 오고 갑니다. 하나님을 찾으며 부르짖지만 우리의 마음에 불안과 두려움이 사라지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절망의 밤이 깊어질 때에도 주님과의 교제를 쉬지 않는 우리 되도록 하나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은 혼돈의 질서를 부여하시는 유일한 분이시며 어디에도 생명의 길이 보이지 않을 때에도 이미 바다에 길을 내셨던 분임을 기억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양떼같이 인도하시는 하나님, 그 인도하심을 신뢰하며 성실히 따르는 오늘 되도록 인도해 주시고 우리의 평생 되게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오늘도 주님을 의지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충만하게 넘치시길 축원하옵나이다. 아멘.